대구에서 멘토하고 있는 연극인 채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게 활동하게 된 계기가요, 그동안에 연극 오십사 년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연극인이라는 거는 절대적인 게 나를 위해 하는 게 아니고 주위의 사람, 우리 시민을 위해 하는 거거든요. 공연장에 오셔서 와서 일단은 구경했을 때 다 똑같잖아요. 다 그래. 뭐 기쁜 표정이나 슬픈 표정 같이 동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하면서 아이들의 문제, 청소년들 이야기, 실버 어른들 이야기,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기쁜 일들이 너무 많아서 나는 너무너무 느끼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그래, 이거를 연극놀이로 만들자. 그래서 내 타이틀이 연극놀이라 했던 게 바로 인생 나눔 멘토였습니다. 예. 이 처음에는 사실은 인생 나눔이라는 게 그냥 문자 그대로 그냥 인생 나눔이겠지. 왜냐면은 일단은 뭐 학생들이라든지 실버들에 같이 인생을 나누고 그분들이 몰랐던 걸 같이 동조를 하면서 그게 인생 나눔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일단 인생 나눔을 이 년을 해보니까는요, 상당히 중요한 게 같이 동조를 해야 된다. 아이들이 아동센터에서 이, 이 두 번을 했는데요, 이 년을 했는데 아이들이 질문하는 상황이 뭐냐 그러면, 선생님 우리는 뭐예요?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름답게 모든 걸 즐겁게 생활해라. 이 시간만큼은 연필 버리고 학교 공부는 학교에서 연필 가지고 하고, 이 시간만큼은 모든 걸 너 자유대로 놀아라. 그때부터 시작한 게 연극놀이, 모든 게임, 예를 들어서 뭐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라든지 그런 것도 그냥 이 앉아서 하는 게 아니고 동선을 그어가지고 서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꽃이 밥을 먹습니다. 무궁화꽃이 잠을 잡니다. 무궁화꽃이 친구하고 싸웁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거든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아, 역시 이거는 연극은 연극놀이구나. 우리 어린 아이들이 이제부터 서서히 뭔가는 지금 달라지겠다. 그런 걸 내가 많이 느꼈습니다. 첫째가 연극. 지금 이게 연극이라는 게 이 모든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이야기잖아요. 세상을 살다 보면은, 아, 그래, 맞다. 이거는 그때, 그때 우리 자, 내가 작품을 했을 때, 그래, 이거는 끝 마무리가 이렇게 안 됐나. 이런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연극 생활을 내가 잘했다는 생각을 내가 들기 때문에 연극은 평생 나의 천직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모든 상황을 아름답게 만들자. 작품 자체가 아무리 그 격하고 그러더라도 일단은 끝부분에는 모든 게 아름답게 만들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행복이라고 그랬었죠. 연극 무대에서만큼의 모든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행복감은 없어요. 그 내용 속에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거는 그래, 행복하게 살자. 연극을 가지고 나는 행복하게 살자. 그냥 아름답다. 모든 게 아름답다. 무대에서도 아름답고, 그 다음에 인간관계 형성하는데도요, 사람이 인간 같으면 기분 나쁘고 뭐 싸우고 이런 거 얼마나 많잖아요. 그런데 연습 도중에라도 서로 배우들 간의 어떤 그런 어떤 화합적인 문제도 끝나고 나면서 대화하고, 그래, 요건이 그렇잖아, 네가 그렇잖아, 우리 그렇잖아, 또 친구들 그렇잖아, 대화를 하는 게 이게 나는 아름다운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제일 중요한 건 연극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남의 인생을 내가 많이 살아봤기 <laughs> 때문에요. 글쎄, 그, 내 멘토 인생 목표라고 그래 말, 저, 질문을 하시면은 나는 사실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은 내가 답을 할 수가 없는 게, 쪽으로 이 예술 쪽으로, 무대 예술 쪽이라든지 이런 그, 그런 게 그게 내가 인생의 최종적인 목표거든. 내가 누워있고 아파가 누워있지 않은 이상에는 나는 연극을 계속 할 거고, 연극은 내가 끝까지 해야 되는데 그게 내 인생 목표입니다. 사실은 그 이 년을 하면서요, 아동센터 네 군데를 다녔는데, 이거 가서 내가 멘토링해서 그 아이들에게 뭘 가르치냐 보다도 어떻게 같이 동참을 할 수 있느냐, 교육적인 면에서 뭐 이래 하고 하는 것보다도 같이 어울려서 아이들에게는 좀 더 재밌는 거, 즐거운 거, 잠시라도 한 시간이라도 연필을 좀 떼우고 재밌는 걸 한번 만들어 주자. 예. 그리고 아이들도 어, 물론 뭐 자기네끼리 싸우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싸우는 경우도 많지만 인간 같으면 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뭐 걱정하지 말고 그냥 아이들에게 너희들 재밌게 놀아, 재밌게 놀아, 즐겁게 놀고 항상 마음을 밝게 가져. 그 생각밖에 할 수 없어요. 어, 인생 나눔을 이 년 동안 했는데요. 인생 나눔 이 년 동안 하면서 내가 아이들하고 아동들하고 아동센터에서 많이 했지만 내가 상당히 느낀 점도 많고, 또 그 다음에 아동들이 어떤 때는 너무너무 착하고 일단은 너무 이쁠 때가 많은 게 딴 게 이쁜 것보다도 일단은 자기네들이 일단은 얘기를 하면 자기네들이 어떤 그 자기 할 수 있는 거 찾아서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상당히 인생 나눔 교실에서 내가 너무 많은 걸 느끼고, 또 내가 그동안에 했던 연극 생활 중에서 연극 놀이를 가지고 우리 아동들하고 같이 놀아고 같이 노는 거 있는 그 분위기가 나는 평생을 잊지는 않을 겁니다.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연극인 채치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